너 왜 오징어 먹어?
간밤의 야식.
응? 응? 오징어 먹으라고. 식으면 맛없어.
오징어 맛있.
오징어 맛있잖아.
맛있겠다.
버섯이랑.
<laughs>
응, 이렇게 올려. 따뜻하게. 맛있다. 집에서는 이게 대표 삼겹살이 난 것 같아. 응? 금방금방 바로 꺼서 먹으니까.
아, 아,
버섯은 승준아 싸고 영양가가 엄청 좋은 거야. 버섯은 진짜 사람한테 좋은 거야.
맛있다.
많이 먹어.
노루궁뎅이 버섯은 어떻게 생겼어?
맛있다, 맛있다.
노루궁뎅이 같이 생겼어. 동그랗게 해서.
하얀해갖고 아빠 먹어봤어.
하얀애 동그래. 그거는 버섯.
맛이야.
아이, 뭐야 이거.
소고기는 입에서 맛있지만 건강에는 안 좋아.
응. 엉그럼. 맛있다. 응.
방금 우리 목소리 안 나오게 편집으로 대로 네 편집 안 하고 편집인 거 우리.
아, 내 목소리는?
소리 다 줄이고 녹음을 해서 올리던가.
은지야 깜깜해갖고 그거 보이냐?
응.
은지 고기 싸줄게.
저.
응. 응, 맛있다.
뭘 또 맡어 냄새를. 야채를.
이거 당기가 아니야.
야, 보름달이다.
맞아. 추석날 11시에 보름달 뜬대.
어, 응, 맛있어. 응.
11시. 쌤이 아, 11시에 보름달이 뜬대요, 여러분. 왜 근데 항상 손을 이렇게 하냐?
장난치는 거야
아,
야,
자꾸. 응?
얼마나 그게 다정다감한 목소리냐.
승준아.
난 보름달 뜬 거야.
야, 보름달 뜬대야. 가.
아, 원래 목소리가 그러죠.
근데 원래 이중 성격이야.
이중인격이 아니라 다 하루마다 목소리 한 10번씩 바뀌시고 성격이 한 3번 바뀌시나?
갱년기라고 그랬지?
어,
응?
어,
그지?
화장지가 맞는 표현이야? 아니면 휴지가 맞는 표현이야?
하하.
우리 고유어가 뭐야? 고유어.
휴지가.
휴지. 화장지는 화장을 지우는 종이를 말하는.
이걸로 막 집 쳐들어가서 돈 내놔. <laughs> 돈 안 주면 던지고서 도망가.
응.
맛있어요?
또 주세요.
뭐 드릴까요? 오징어요?
네. 잠깐만. 줘.
오징어 다리는 술안주하고.
이제 거기까지만 찍고 그만 찍으세요.
마스크 꺼졌네.
어메, 왜 꺼졌어?
끝났어.
어, 응, 응. 맛있다. 음.